저는 집단을 들어갔을 때 한 분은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옆에 있는 저 또한 안 들릴 정도로 작아서 아, 이것이 원장님께서 말하신 발성이구나 라고 생각했고, 저는 315기 입교하게 될 경남청 김가현입니다. 제가 아직 중앙경찰학교에 입교하지 않아서 뭔가 직접적으로 합격을 이제 느껴지지 못하지만 그래도 합격이란 결과를 통해서 부모님께 효도도 할 수 있고 제 스스로의 자존감이 많이 올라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중앙경찰학교에서 제복을 입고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들의 사진을 봤을 때 가장 부러웠던 점이기도 하고 제가 꼭 입어보고 싶었던 옷이기 때문에 꼭 입고 인증샷을 남기고 싶습니다. 저는 필기 공부 1년 6개월 했습니다. 저는 주변 합격생들의 추천도 있었고 제 스스로 면접 학원을 검색할 때 제가 가장 추구하는 방식인 것 같아서 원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소수정예로 진행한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타 학원에서는 한 번의 강의로 여러 명, 여러 조가 함께 수업을 듣는다고 알고 있는데 원더는 한 수업당 한 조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또한 원장님과 1대1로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진행되었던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는 필기 그리고 체력은 정해진 점수 기준이 있기 때문에 1대1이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면접은 정해진 기준과 옳고 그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피드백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조원들의 피드백도 중요하지만 원장님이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전문가의 시선에서 내가 고쳐야 할 점 그리고 잘하고 있는 점 이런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 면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수정예 방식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의무적으로 주어지는 스터디룸, 스터디 시간, 그리고 스터디 주제가 좋았습니다. 스터디 주제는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누군가 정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학원에서 정해주니 스터디 진행도 깔끔해지고 원활해졌습니다. 그리고 스터디룸, 스터디 시간이 의무적으로 주어지다 보니 이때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좀 더 자발적인 시간과 자발적으로 스터디를 진행하게 되는 경우까지 긍정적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에 스터디를 시작할 때는 뭘 할지 막막하기도 하고 최근 이슈가 뭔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원장님께서 주제를 정해주시면 하나의 길잡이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주제를 가지고 각자 다른 청이기 때문에 각자 맞는 청의 이제 기사들을 가지고 오면서 비교를 하고, 아, 어떤 해결 방안이 있겠구나, 이렇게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저는 꼭 필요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원장님과 1대1로 마주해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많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1대1로 면담을 하는 과정에서 저 또한 저의 단점을 알게 되었고, 이 단점을 개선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을 원장님께 추천받아 저는 그 방법을 통해서 많이 발전이 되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외적인 면에서도 어려 보이고 목소리도 작고 목소리가 아이 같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평소 말하는 것과 똑같이 말했기 때문에 왜 어린애 같지? 라고 의문을 많이 들었지만 원장님이 셀프 카메라로 한번 확인해봐라 라고 하셔서 확인을 해본 결과, 아, 저 또한 어떤 부분이 이렇게 느꼈겠구나 라고 알게 되었고, 지속적으로 셀프 카메라로 촬영해서 제 발성, 목소리, 그리고 눈 깜빡임 속도까지 이렇게 파악을 하다 보니까 점점 원장님께서 말하시는 이상향에 가깝게 면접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집단을 들어갔을 때 한 분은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옆에 있는 저 또한 안 들릴 정도로 작아서 아, 이것이 원장님께서 말하신 발성이구나 라고 생각했고, 또 다른 한 분은 면접에 임하는 태도가 진지하지 않았고 뭔가 장난스러운 기운이 많았기 때문에 아, 이것이 원장님께서 <laughs> 말하신 태도였구나, 이것도 그 면접 현장에서 직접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서 말했던 두 분은 모두 떨어지셨고, 그분 중 한 분은 저랑 같은 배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셨고, 그리고 배수 안에 있는 사람 중에 제 지인만 해도 네 분이 떨어지는 안타까운 상황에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면접까지 왔다는 거는 필기를 진짜 열심히 하고 체력도 원활하게 끝내서 면접에 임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때 자기 배수에 아니라고 안주하지 않고, 그리고 그 면접을 끝까지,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이제는 붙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면접학원에 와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합격이란 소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더경찰 화이팅!